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입한 자전거 자물쇠 두 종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아부스의 웹 1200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으로 찍은 적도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이미 집에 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정색, 빨간색, 라임색 이렇게 3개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오렌지색으로 한 개를 더 구입한 이유는 제가 최근에 알톤 M2라는 비접이식 미니벨로를 한 개 구입했기 때문입니다. 그 자전거가 오렌지색이라서 그 자전거 전용으로 쓸 자물쇠를 이번에 또 구입했습니다. 제가 아부스의 웹 1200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이 아부스라는 회사가 독일의 자물쇠 전문 회사인데 이 회사의 홍보 영상을 보면은 이 회사가 이 튼튼한 자물쇠를 만들기 위해서 기술적으로 노력을 많이 했다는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신뢰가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자물쇠는 겉표면은 이렇게 헝겊으로 돼 있어서 자전거의 차체에 이렇게 묶더라도 차체에 기스가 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안에는 체인으로 돼 있어서 물론 이게 엄청나게 견고한 건 아니지만은 자전거 자물쇠는 이게 너무 견고하면 이제 무게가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게가 무거우면은 이게 오히려 자전거 사용자들에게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숫자 3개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이 비밀번호를 사용자가 임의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열쇠처럼 생긴 것에 이 제품의 비밀번호 세 자릿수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번호를 자신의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의 메모장 이런 데다가 반드시 기록을 잘 해둬야 됩니다. 이게 기록을 해두지 않으면은 언젠가 오래간만에 자물쇠를 사용하게 될 때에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아서 굉장히 애를 먹게 됩니다. 자물쇠는 사실 뭔가 새로운 신기술이 필요한 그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수년 전부터 그냥 자물쇠는 이 제품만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제품을 제가 찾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자물쇠는 제가 최근에 구입한 건 아니고 지난 여름에 재난지원금 사용할 때에 제가 즐겨가는 자전거 가게에 가서 이게 지금 18,000원이라고 써 있잖아요. 비싼 줄 알지만 그냥 구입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대략 15,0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물론 이 제품 ABUS WEB 1200도 거의 15,000원 정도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집에 흰색도 가지고 있고 빨간색도 가지고 있고 둘 다 아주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그냥 제가 필요해서 샀다기보다도 그냥 이 제품도 좋아하고 그리고 그 자전거 가게도 응원하고 싶고 그래서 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이제 그냥 방법으로서 제가 구입한 제품이고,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제품은 케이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자물쇠 치고는 약한 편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케이블로서 이렇게 2m 정도 아주 길게 이제 나오고 또 비밀번호 4자릿수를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숫자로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 이 케이블의 주요 이제 제가 활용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들이랑 어디 자전거를 타고 이제 장거리 여행을 가서 그 근처에 있는 어떤 식당에서 잠깐 밥을 먹거나 또 카페에서 잠깐 음료수를 마실 때에 그때 자전거 한 4대 정도를 이렇게 바퀴 하나에 연결해서 잠글 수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 이 자전거 자물쇠는 강도는 조금 취약할 수 있지만은 4대를 한꺼번에 묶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이 자물쇠는 튼튼하긴 하지만 그냥 자전거 한 대만 묶을 수 있는 그런 용도, 그래서 서로 용도가 전혀 다른 자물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자물쇠도 이제 생활용 자전거에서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고, 이 자물쇠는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 갈 때에 챙겨 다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품 자체는 참 좋은데 이름을 좀 이상하게 지어가지고 이제 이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디언 섹시라고 이렇게 검색어를 입력을 하면은 네이버 검색에서 약간 이 부적절한 단어 이런 것처럼 뜨기도 하고, 제품을 검색할 때 조금 민망합니다. 이름을 조금 이렇게 검색하는 것도 생각해서 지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자전거 자물쇠 구입하셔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
자전거를 배우고 싶지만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시다면 마틴의 자전거 강습 카페에 오셔서 자전거 강습을 신청하세요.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강습.